12월 24일, 그러니까 Wednesday가 크리스마스 이브입니다. 우리 미국 교회와 함께 크리스마스 candlelight service를 7:30에 갖게 됩니다. 특별히 미국 교회랑 갖는 이 예배에 가급적 여러분의 모든 자녀들 참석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고 또 같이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이 성탄절을 맞이하여 귀한 선물을 준비해 주신 여성교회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교회 장식을 위해서 포인센티아스를 기증해 주신 가정들도 감사드립니다. 특별히 우리 송영벽 집사님 오늘 새벽에 Valley Hospital에 갔습니다. 다행히 큰 상황은 아니어서 한 고비는 넘겼습니다. 둘째 딸이 한국에서 와서 영어가 안 돼서 새벽 4시 반에 저에게 연락이 와서 911을 통해서 병원에 같이 가서 아침 한 8시까지 보고 돌아왔습니다. 특별히 건강 하나님 지켜달라고 특별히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노정자 권사님은 많이 좋아져서 이제 조금씩 대화가 시작이 됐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면서 또 여러분의 기도의 응답이라 생각이 듭니다. 다음 주일은 우리가 공동의회로 2019년 결산 및 2020년 예산을 우리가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. 그리고 또한 이번 토요일에 우리 이창섭 성기영 전도사님의 아들 승훈이가 폴이 플로리다 올랜도에서 결혼을 하게 됩니다. 특별히 이곳에서 하지 않고 먼 곳에서 하기 때문에 많이 참석하지는 못하지만은 또 특별히 차로 다녀오게 됩니다. 가는 길 오는 길 지켜달라고 또 사랑하는 아들 가정이 하나님 축복된 천국과 같은 가정 이룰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내일은 이제 2019년을 보내면서 또 성탄절을 앞에 두고 리디아 아트 미션이라고 아트 전시회가 있습니다. 특별히 저희 교회 우리 원유선 사모님, 또 우리 윤영희 권사님, 또 유희숙 권사님, 또 유희숙 권사님의 딸 정에스더의 작품이 전시됩니다. 11시부터 2시까지 전시회가 잉글우드 셀베이션 아미 처치에서 있게 되는데 가급적 많이 참석해 주셔서 격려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